네, 알면이득 매주 금요일마다 시청자 여러분들을 찾아뵙고 있습니다.
모르면손해.
오늘도 아주경제 생활경제부 김진욱 부장님 나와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저희가 오늘은 시작 전에 몇 장의 사진을 조금 살펴봤어요.
네. 네.
요즘 굉장히 열풍을 불러일으키고 있는 보헤미안 랩소디 속의 주인공, 이 프레디 머큐리 같은데요.
네, 맞습니다. 최고의 열풍이죠, 최근에.
네, 어떤 내용을 오늘 좀 말씀해 주실 건가요?
네, 오늘은 그 보헤미안 랩소디의 주인공이고, 어, 또 리드, 퀸의 리드 보컬인 프레드 머큐리의 독특한 패션 세계에 대해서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일반적이진 않은 패션이잖아요. 그분의 패션.
어, 요즘, 네, 그렇게 가면은 큰일 나죠.
네, 그런데 에스엔에스에서는 이 독특한 패션을 따라하는 영상들이 그렇게 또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예. 네, 맞습니다.
에요. 에요. 또 해야지. 에요. 에요. 얼레!
네, 이렇게 앞서 영상 이제 보셨는데 어떠세요?
아, 참, <laughs> 이게 그 아들이 둘이 있는데 앞이 큰아들 같은데 큰아들은 뭐 그렇다고 쳐도 둘째 그 손가락 그 빨고 있던 그 둘째 아들은 나중에 크면 이 영상 보면 좀 약간 멘붕이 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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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지금은 엄마랑 형아가 지금 뭐 하는 거야 이런 표정인 것도 같고, 사실 이 여성분이 입고 있는 이 타이트한 흰 런닝 청바지가 있잖아요.
예, 맞습니다. 음, 네.
본인이 운영하는 쇼핑몰에서 판매가 됐던 옷을 직접 입으시고, 그거를 제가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아, 많이 팔렸답니까? <laughs> 네, 알겠습니다.
저희가. 또 그리고 뒤에 계신 남자분 같은 경우에는 영화를 보고 나서 그 흥을, 흥을 주체하지 못하고 집으로 가서 또 프레디의 이 영상을 틀고 따라하는 영상이에요.
아, 아하. 네, 그분 직업은 뭡니까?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저도 사실 지금 이 영상을 보니까 상당히 궁금해지는데요. 네, 부장님, 그럼 개인적으로 이 프레디 패션을 평가하신다면 어떻게 좀 평가를 하시겠어요?
네. 뭐, 영화에서도 많이 나왔었는데, 프레드 머큐리의 패션 제가 볼 때는 약간 부적응 패션이 아닌가. 예.
음,
그 영화에서도 나옵니다만 그 퀸이 그 자신들의 그 음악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그 부적응자를 위해 연주하는 부적응자들이라는 표현을 했거든요.
네네.
그래서 어, 당시에 뭐 몰래 복고 스타일도 하지만 음. 그때 당시에가 봐도 굉장히 독특한 그래서 부적응 패션 이렇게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아니, 이렇게 패션 테러리스트라고도 할 수 있는 반면에 패션의 아이콘이다 라고 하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맞습니다. 예, 그 뭐든지 튀면은 그 평가가 극과 극이에요.
네.
그래서 패션 테러리스트라는 그건 뭐 보시 영화 보시면 아시겠지만 좀 그 머큐리가 굉장히 외모와 옷에 집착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심지어 친구들과 놀러 갈 때 이 네.
음.
벨트 고르는데 한 두 시간?
약속이 취소됐을 것 같아요.
뭐 그래서 친구가 그렇게 많이 없는지 모르겠지만 그것도 있고, 그리고 공연을 할 때 예산의 절반을 그 의상하고 조명에 다 썼다고 합니다.
아, 근데 동료 멤버들이 그거를 이해해 줬을까요?
네. 이해를 잘 못했죠. 그래서 그 동료들이 굉장히 애먹었다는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때 당시에 그 머큐리 패션이 워낙 그 독특했기 때문에 그때 당시에 무슨 그 영국에서 가장 못 옷 입는 아티스트의 거의 상위권에 늘 선정이 됐다고 합니다.
네. 아니, 그러면서도 요즘 우리나라 사람들 특히 그 패션에 열광을 하고 있잖아요. 근데 이 퀸의 활동 시기로 한번 살펴본 머큐리의 패션을 궁금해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맞습니다. 네네네. 일단 퀸의 그 초창기 때는 그 프레디가 글램 록을 지향했습니다. 글램 록.
네네.
글램 록이란 게 이제 칠십 년대 초반부터 이제 영국 중심으로 해서 유, 유럽까지 이게 그 흘렀던 그 락의 그건데 매혹적인 락이라는 의미가 있어요. 근데 이때 이 아티스트들은 주로 이제 조금 그 긴 머리를 하고 그다음에 화장이 되게 짙어요.
음, 네. 음.
짙고 그다음에 몸에 짝 붙는 발레복 이런 옷을 주로 많이 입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또 그때 패딩 얘기할 때 몸에 쫙 달라붙는 거 좋아한다고 저희가 서로 얘기를 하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스타일이 중요하니까 저희는
네. 저희가 패션의 아이콘이네요.
저희 아이콘이죠. 이 정도면 충분히.
<laughs> 네, 그 다음은요?
네네. 그게 이제 퀸 초기 때고요. 그 다음에 이제 칠십 년도 후반에서 팔십 년도 초반으로 넘어가면 이제 그 프레디가 조금 스타일 좀 바꿉니다.
네네. 네네. 네.
머리 일단은 좀 자르고요.
어.
그 다음에 뭐 코수염도 기릅니다. 그 영화에서도 보면 아시겠지만, 물론 뭐 영화에서는 그때 어떻게 보면 남자친구죠.
음. 네.
그 남자친구를 만나면서 남자친구와 비슷한 그런 걸 하는데, 요때 당시에 유행했던 게 그 처피뱅이라고 왜 이렇게 일자로 이 끊는 거 있지 않습니까?
네. 바가지 머리.
네네네. 그거에다가 그 저기 뭐야 그 모피, 모피 이런 걸 하면서 좀 약간 부자연스러운 그런 걸 지향했던 그 시기가 바로 요때입니다.
음. 음. 어, 후반부에는 또 어땠나요?
후반부에는 이제 조금 이 액세서리에 조금 많이 치중을 합니다. 그래서 뭐, 뭐 기존에 이제 팬츠도 좀 타이트한 팬츠, 그 다음에 뭐, 어, 또 하나 나온 게 러닝 셔츠를, 흰색 러닝 셔츠를 입기 시작해요.
음. 네.
그래서 뭐 패러디 영상에 나왔지만 이때가 아마 제일 후반부, 팔십 년대 중반 이후가 되겠습니다.
네, 그러고 보니까 이 퀸의 정신이나 철학이 패션에 묻어나는지도 좀 궁금해집니다.
네.
패션 전문가 전화 연결해서요, 답변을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타일링 바비의 박명선 대표 나와 계십니다. 박 대표님 연결되어 있으시죠?
네, 안녕하세요. 박명선입니다.
네, 요즘 이 영화가 엄청난 인기를 끌고 있잖아요.
네, 그렇죠.
네, 이 퀸의 정신이나 철학, 패션에 좀 묻어나는지가 궁금합니다.
어, 네. 일단 퀸의 음악은 아름답고 우아하고 그리고 또 그렇지만 자유적인 히피적인 정신을 또 담고 있는 락 스타일이잖아요.
네.
근데 퀸의 패션, 특히 머큐리의 패션은 이 자유로움과 퍼포먼스라는 면에서 퀸의 정신을 그대로 반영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악에 들은 음악, 그 음악 쪽에서 이런 메, 메시지가 있어요. 바람이 어디를 향하든 그건 내게 아무 상관없다라는 그 메시지처럼 어, 프레디 머큐리는 의상을 아주 자유롭게 입고 그리고 퍼포먼서로서 어, 듣는 어, 분들에게 충분한 볼거리를 제공하기 위해서 많이 노력을 했는데 이것은 퀸과 음악과 패션이 일맥상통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어, 자유로운 영혼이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 사실 프레디의 패션은 좀 독특하잖아요.
네네. 어, 매우 독특하죠.
네.
<laughs> 아무도 따라갈 수 없을 정도로 굉장히 독특한 스타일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 그러면 오늘날에 이렇게 프레디 패션을 따라가는 사람들과의 공통점이라든지 차이점이 좀 있을 것 같거든요.
어, 일단 말씀하신 대로 프레디 머큐리의 패션은 굉장히 오버 패션이고 퍼포먼스적인 영향이 강해요. 그리고 일종의 무대 의상처럼 커스텀화되어 있는 게 많기 때문에 어, 일반인들이 어, 그 옷을 그대로 따라서 거리에서 입기는 굉장히 힘들죠. 그래서 어, 일반인분들이 입으실 때는 조금 어, 세련되고 순화돼서 어, 입으시게 되기 때문에 프레디 머큐리의 패션같이 과감한 패션을 사실 거리에서 보기는 쉽지 않아요. 요즘, 요즘 젊은 분들이 뭐 모피라든지 가죽 자켓이라든지 아니면 뭐 하이 웨이스트 팬츠나 판타롱 팬츠 등 같은 걸 많이 활용하고 계시긴 한데 어, 머큐리처럼 좀 대담하게 입으시려면 컬러나 피팅이나 이런 것들을 훨씬 좀 어, 대담하게 선택을 하셔야겠죠. 어, 그러니까 실제로 머큐리는 굉장히 날씬했고 몸매 관리도 잘했고 그 다음에 옷을 입을 때는 정말 카리스마 있고 열정 있게 그리고 맥시멀리즘으로 입었거든요.
음.
그래서 저희도 사실 어디 무대에 선다면 그렇게 입을 수 있겠지만 어, 일반적으로 거리에서는 그 정도를 구현해내기는 좀 힘듭니다.
네, 알겠습니다. 소중한 시간 내주시고 좋은 답변 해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스타일 바비의 박명선 대표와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제가 이렇게 전문가분과 대화를 해보니까요.
네.
대담하거나 프레디와 같은 독특한 패션을 보이기 위해서는 일차적으로 몸매 관리를 해놔야 된다.
아, 그게 제일 중요하죠.
그쵸?
예.
네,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이렇게 말씀 잘하시는 전문가분을 또 저희 부장님께서 섭외를 해주셔가지고 네, 우리 시청자분들에게 더욱 유익한 정보가 되었을 것 같습니다.
아, 네네.
네, 저희는 다음 주 금요일이죠.
네.
네, 더욱 생생한 정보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